안녕하십니까, Billionaire Stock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삼 일 일요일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영상은 계속해서 주 일 회 또는 이 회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지금은 현재 주 일 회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주 일 회 영상 또는 두 이 회 이게 영, 영상 업로드는 어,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음, 주말 또는 평일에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Billionaire Stock, 어, 스윙 관심주로 상아프론테크, 비씨엔씨, 그리고 새롭게 퓨런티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음, 그리고 잠시 후에 개장 단타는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을 보시면, 어, 시장은 지금 코스닥 기준으로 과열 구간이 있고, 최근 들어 이차전지의 조정으로 인해서 우리, 어, 코스닥 시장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어, 조금 불안감이, 이제 고점에 대한 불안감은 누구나 다 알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가파른 조정세를 보일 것이냐, 아니면 일시적인 조정으로 다시 상승 추세를 이어갈 것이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지금 현재 판단할 기준은 지금은 다시, 음, 환율 추이입니다. 다시 한번 환율 추이를 보시면서 시장의 방향성을 보셔야 되고요. 지금 환율 추이가 이 구간에서 박스 구간을 만들어 간다. 천삼백 원 위, 천삼백오십 원 이 구간, 이 박스 천삼백오십 원 이하에서 이 박스 구간에서, 어, 움직임을 보인다. 그러면은 시장은 지금 현재 구간, 특히 코스닥 기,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박스 구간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구간. 음, 그래서 밑에 하단부를 한 요 정도 팔백삼십 선, 팔백삼십, 팔백삼십 구간. 그래서 구백 선과 팔백삼십 이 구간에서 박스 구간을 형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 어, 시점이고요. 그래서 환율 추이를, 환율 추이가 지금 현재 횡보세를 보인다. 천삼백오십 원, 천삼백 원 이 구간에서 횡보세를 보인다. 그러면 시장도 마찬가지로 코스닥 기준으로 구백 선과 팔백삼십 선 요 사이에서 박스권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박스권을 형성하게 되면은 테마별로 움직임이 빠르게 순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음, 짧게 짧게 어, 목표가를 짧게 짧게 잡아가시면서 시장의 방향성을 보셔야 되면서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게 한 종목을 길게 끌고 간다, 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만 지금 심리적으로는 박스권 트레이딩이 맞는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좋고, 그렇지 않다 라고 보실 때는 환율 추이가 올라가거나 천삼백 원 밑으로 떨어지거나 이런 흐름들을 보일 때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환율 추이가 박스권을 형성한다 그러면 시장도 코스닥 기준으로 박스권을 보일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기 때문에 트레이딩이 상당히 유용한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음, 종목들 하나씩 보면 상아프론테크는 어, 제가 카페에다가 원래는 이렇게 매수 사인을 드려야 되는데 그 전에 삼만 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가 상승했기 때문에 매수 사인을 드리지 않으면서 이제 더 이상 리뷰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십 퍼센트가 넘어섰기 때문에 상아프론테크는 리뷰하지 않겠지만 저점에서 큰 흐름으로 보면은 음, 음, 박스권입니다. 이 구간에 박스권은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여력은 앞으로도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이 종목은 실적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때 일시적인 단기 순이익이 그랬지만 점점 좋아지고 있는, 계속해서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증가하고, 실적이 증가하고 있는 성장하는 기업인데, 성장하면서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특히 이십이 년도, 삼 년도는 저점을 형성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상아프론테크는 앞으로 리뷰를 하지 않겠지만, 음, 관심 있게 보실 분들은 보셔도 좋다. 좀 느리지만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비씨엔씨는, 음, 매수 구간에 조금 왔습니다. 시장을 좀 보느라 매수장이 안 좋지만 이제는 만 칠천 원, 만 육천사백 원 이 구간에 올 때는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카페에다가 글을 남겨드리려고는 하지만 저도 타이밍을 놓칠 때가 있어서, 어, 많이 못 남겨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아프론테크 삼만 원 이하 십 퍼센트 구간이다. 그래서 삼만 사천오백 원 약한 매물대 있는데 여기 뚫나 못 뚫나 보실 분들은 보셔도 좋다. 그리고 리뷰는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보실 분들은 보셔도 좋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어, 그래서 비씨엔씨는 만 칠천 원, 만 육천사백 원 이 구간에서는 매수하셔도 좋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 제가 카페에다 올리지 못할, 못하더라도 십 퍼센트 구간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면, 아, 지금 현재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면 십 퍼센트 구간대에 다시 의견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지금 이 노란색 박스 구간 만 육천사백 원, 만 칠천 원 이 구간에는 매수하셔도 좋고, 이 만 삼천 원은 비씨엔씨의 공모 가격입니다. 공모 가격은 단 한 번도 터치를 안 했기 때문에 음, 음, 나쁘지 않, 그 현재 그리고 제가 보는, 어, 수급 차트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 기술적, 아, 기업 분석을 보더라도, 음, 점점 점점 증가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어, 성장성이 있는 기업인 만큼, 그리고 이제 상장한 지 일 년이 넘었기 때문에 보호예수 물량도 다 소화한 예정입니다. 예정, 어, 소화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카페에다가 글을 못 남기더라도 카페에다가 이렇게 매수하셔야 된다, 뭐 매수하셔야 된다 이런 글을 남기지 못하더라도 만 칠천 원, 만 육천사백 원 이 구간에 왔을 때는 매수하셔도 좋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음, 새로운 종목, 새로운 종목 퓨런티어. 퓨런티어는, 어, 알고 계신 분들은 알 수 있는 종목입니다. 퓨런티어 제가 하기 전에 미리 체크를 해뒀고요. 음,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공모 가격을, 어, 공모가가 만 오천 원입니다. 음, 퓨런티어는 상장하고 나서, 음, 단 한 번도 공모가 만 오천 원 터치한 적이 없고, 시장에서 이 종목은 만 팔천 원대에는 매수해도 좋다라는 의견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 어, 기업 분석을 봐도라, 보더라도, 음, 들쑥날쑥은 하지만 추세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성장하고 있는 실적 기반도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시장에서, 음, 자율주행으로, 자율주행 테마로 엮이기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보는 수급은 상당히 좋고요. 물론 만 팔천 원대 사인 드려도 좋았겠지만 지금 현재 구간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어, 이만 이천육백 원, 그 이만 천 이만 이천백오십 원 이 구간에서 매수하셔도 좋고, 아니다 나는 조금 더 만 팔천 원대 내려오면 사는 게 좋겠다 하신 분들은 그때까지 기다렸다 사셔도 되고요.
어, 마찬가지로 비씨엔씨와 음, 퓨런티어 마찬가지로 카페에다가 제가 카페 여기 매수 매도 여기에다가 글을 남겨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했을 땐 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매도 의견을 드리면서 리뷰하지 않, 않을 예정이고요. 매수할 때는 이렇게 매수 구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케이엑스 하이텍도 매수 구간입니다. 음, 영창케미칼도 매수 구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최대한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어, 저도 일이 있어서 못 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영상 보시고 하신 분들은 이만 이천육백 원, 이만 이천백오십 원 이 구간에 왔을 때 매수하셔도 좋고, 오히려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만 이천백오십 원 밑으로 떨어졌을 때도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퓨런티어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상아프론테크는 제가 리뷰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비씨엔씨, 퓨런티어 이게 두 종목 관심 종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Billionaire STOCK 스윙 관심주로는 비씨엔씨 그리고 퓨런티어 이렇게 두 종목 보시면 좋고, 퓨런티어는 공모가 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 터치한 적도 없고 오히려 만 팔천 원대 오시면 더 사셔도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음, 개인적으로 보는 수급도 좋고 기업 분석, 어, 실적도 양호한 편이다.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큰 흐름에서 봤을 때는 만 팔천 원대에서 여기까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는 나지만 저점 구간이고요. 음, 저점 박스권 상단이긴 합니다. 저점 박스권 상단이긴 하지만 위로 상승 여력은 충분히 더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비씨엔씨 마찬가지로 박스권 하단부에 이, 어, 있지만 만 칠천 원 이제 매수 구간에 왔습니다. 매수 구간에 이틀 연속 왔, 왔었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하셔도 좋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최대한, 음, 제가 카페에다가 글을 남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비씨엔씨, 어, 퓨런티어 두 종목 관심 있게 보셔도 좋고요. 어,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 개장 단타. 개장 단타는 꼭 하시는 게, 어, 매매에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충분히 연습하신다면, 어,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계속 강조하는 이유고, 제가 사 년 넘게 개장 단타 종목을 한 이유입니다. 개장 단타는 항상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시간의 거래에서 급등한 종목들이고요. 항상 매수하기 전에 손절가를 미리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매매하지 않고요. 매매 시에는 에이치티에스에서 일 분봉, 일봉, 현재가 창 모두 같이 보셔야 됩니다. 상승이 나올 때 현가, 어, 상승이 나올 때, 어, 현재가 창에서 체결 강도, 매수량, 매도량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부분을 빨리 캐치하시는 훈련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충분한 연습을 하신 다음에 실전 매매를 하신다면, 어, 충분히 도움이 되십니다. 그래서 하나씩 보도록 하면, 음, 시간에서 지난 금요일 시간에 거래에서 했던 게 디에이 테크놀로지, 투비소프트, 한창산업, 한미글로벌, 하나, 둘, 셋, 넷, 지에스글로벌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다섯 종목, 음, 월요일날 돌아오는 월요일에 공략할 종목들이고요. 여기서 그러면 한 종목, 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창산업도 좋은데, 음, 한창산업? 음, 좀 편한 종목으로,
매도 신호 발생,
아, 요런, 음, 지에스글로벌로 하겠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지에스글로벌은 이 구간이 가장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음, 지금, 음, 삼천이백오십 원이 시간의 거래 종가입니다. 삼천이백오십 원 여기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오히려 심플합니다. 우선적으로, 어, 삼천오백오십 원, 삼천칠백오 원 이 구간, 이 구간이 매물대가 강력하게 있기 때문에 삼천칠백오 원보다는 삼천칠백오십 원, 그리고 여기가 삼천칠백팔십, 삼천팔백오십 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심플합니다. 오히려 음, 기준가는 삼천이백오십 원, 위로는 삼천칠백오십 원, 삼천오백오십 원 이 구간 돌파 여부 보시고, 여기 뚫어지면 이 구간, 여기 뚫어져도 여기 뚫어지면 위쪽으로 이제 이 구간까지 다음에 더 추가로 노려볼 수 있는 만큼 기준가는 삼천이백오십 원, 위로는 삼천오백오십 원, 삼천칠백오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그러면 가다가 맞고 떨어지면 어, 금요일장의 종가 삼천백십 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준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손 잡아가시면 지에스글로벌은 어, 기준가 삼천이백오십 원, 위로는 삼천오백오십 원, 삼천칠백오십 원, 삼천팔백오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삼천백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돌아오는 월요일에 개장 단타로 지에스글로벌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섯 개 종목도 어, 시간의 거래에서 특히 제일 중요하게 보는, 제가 시간의 거래에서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거는 여전히 거래 대금입니다. 거래 대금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거래 대금이 없는 것과 있는 거의 차이는 변동성이 상당히 커지거나 미미하거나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거래량을, 거래 대금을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종목 어, 종가 기준을 기준가 잡아놓고 위쪽으로 저항 구간, 지지 구간 이런 식으로 설정한 다음에 설정한 다음에 음, 이렇게 일 분봉, 일 분봉 그리고 현재가 창을 열어놓고 이 상승이 나올 때 일 분봉에서 움직임들, 그때 체결 강도 그리고 매수량과 매도 잔량을 보시면 어, 느낌이 올 수, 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연습하시고 어, 개장 단타 공략해 보시면 추후에 매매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제가 꼭 연습하신 다음에 해 보시라고 하는 이유이고요. 그래서 개장 단타는 돌아오는 월요일에 디에이 테크놀로지, 투비소프트, 한창산업, 한미글로벌, 지에스글로벌 외에도 어, 많이 있기 때문에 공략하고 싶은 부분들 어, 마디 가격, 저항 구간, 지지 구간 이런 거 설정하셔서 흐름 보시면 좋고요. 어, Billionaire, Billionaire Stock 스윙 관심주로는 이제는 비씨엔씨, 퓨런, 퓨런티어 이 두 종목이고요. 두 종목 모두 지금은 매수 구간입니다. 제가 카페에 글을 남기지 않더라도 어, 한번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음, 퓨런티어 많이, 만, 이만 이천육백 원, 이만 이천백오십 원 구간 매수 구간이고요. 어, 비씨엔씨 만 칠천 원, 만 육천사백 원 구간에 오면 매수 구간이다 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카페에다가 글을 남겨드리려고 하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상아프론테크는 제가 딱히 매수 사인을 못 드렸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만 구천팔백 원대 매수해 놓고 어, 보여드렸고, 음, 여기 이렇게 삼만 원 이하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셔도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만 칠천 원, 만 육천사백 원 구간에 오면 매수하셔도 좋고요. 퓨런티어는 이만 이천육백 원, 이만 이천백오십 원 구간에 왔을 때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최대한 카페에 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두 종목이고요. 영상은 계속해서, 어, 주 일 회 또는 이 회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어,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